안녕하세요. 50년 결혼 생활 동안 시어머니에게 당하기만 했던 70대 여성입니다. 여러분 믿어지시나요? 시어머니가 제 명의 땅을 몰래 팔려다가 결국 본인이 가진 전 재산을 모두 잃게 된 이야기를요. 제가 50년 동안 참고 참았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남편과 아이들 때문이었죠. 하지만 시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저지른 일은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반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끝까지 들으시면 정말 속이 시원하실 거예요. 저는 1970년대 초 20살의 나이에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당시로서는 흔한 중매 결혼이었죠. 남편은 착한 사람이었지만 시어머니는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시골에서 나름 큰 집안의 며느리로 살면서 권위의식이 대단했어요. 특히 저희가 도시로 나와 살게 되면서부터는 더욱 심해졌죠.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그림자여야 한다. 며느리가 목소리를 높이는 것 자체가 불효다. 이런 말들을 매일매일 들으며 살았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시어머니의 편애였어요. 시누이는 하늘의 별 따기도 해주면서 저에겐 숨 쉬는 것도 눈치를 봐야 했으니까요. 결혼 첫 해 시누이가 시집을 가게 됐는데 시어머니는 제 친정에서 가져온 금반지를 몰래 빼서 시누이 예물값에 보탰더라고요. 나중에 알고도 뭐라 할 수 없었죠. 그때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시어머니의 끝없는 갑질이 아이들이 태어나고 나서는 더 심해졌습니다. 첫째를 임신했을 때였어요. 입덧이 너무 심해서 거의 일어나지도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시어머니는 매일 저희 집에 와서 이런 소리를 하셨어요. 임신했다고 공주 행세하네. 옛날 여자들은 애 뱃어도 농사일 다 했어. 그러면서 아침 6시부터 와서 청소, 빨래, 요리를 시키셨죠. 남편한테 말해도 어머니 성격이 원래 그러시니까 참아달라는 말만 반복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괴롭힘은 상상을 초월했어요. 입덧으로 토하고 있는 저에게 와서는 토하는 소리가 시끄럽다며 화장실 문을 박박 두드리셨어요. 그러면서 임신이 병이냐? 나도 애 셋을 낳았지만 이렇게 유난 떨지 않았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느 날은 제가 음식 냄새 때문에 토하니까 일부러 더 자극적인 음식을 해오셨어요. 이것도 못 먹으면 뱃속 애가 영양실조 된다면서 억지로 먹이려고 하셨죠. 제가 거부하면 시어머니가 해준 음식을 거부하는 며느리가 어디 있어? 라고 소리를 지르셨어요. 더 충격적인 건 제가 병원에 검진받으러 갈 때마다 간섭하신 거예요. 요즘 며느리들은 병원에 너무 자주 간다. 돈 낭비야. 심지어 산부인과에서 받은 영양제도 이런 약 먹으면 애가 약해진다며 몰래 버리시기도 했어요. 둘째 임신 때는 더 가혹했습니다. 저희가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와서는 내가 며칠 여기서 지낼 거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저는 소파에서 자라고 하시면서 본인은 저희 침실을 차지하셨어요. 임신 8개월인 제가 딱딱한 소파에서 잠을 청해야 했죠. 임신부가 편하게 자면 아이가 나약해진다는 게 이유였어요. 새벽에 화장실을 가려고 일어나면 임신부가 밤에 돌아다니면 안 된다고 타박하셨어요. 그러면서 요강을 가져다 주시는 거예요. 21세기의 요강이라니 정말 굴욕적이었어요. 임신 9개월 때는 더 심했어요. 배가 너무 불러서 구두를 신기가 어려운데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시어머니 앞에서 슬리퍼를 신고 있으면 안 된다며 구두를 강요하셨어요. 어느 날은 제가 배가 아파서 응급실에 갔는데 시어머니가 병원까지 따라와서는 의사에게 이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 요즘 며느리들은 너무 나약해요. 이 정도로 병원에 올 일이 아닌데 의사가 임신부는 조심해야 한다고 하시니까 옛날 우리는 논밭에서 일하다가 애를 낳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출산 후에는 더 극심했어요. 산후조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하셨거든요. 요즘 며느리들은 공주병이 심해. 애 낳은 지 3일 만에 밥해야 해. 산후 일주일도 안 돼서 저에게 청소와 빨래를 시키셨어요. 몸이 아프다고 하면 애를 핑계로 게으름 피운다고 하셨죠. 모유 수유를 할 때도 간섭이 심했어요. 모유가 부족해 보인다. 분유를 먹여야 해. 제가 모유 수유를 고집하면 고집불통이다라고 하시면서 몰래 아이에게 분유를 먹이시기도 했어요. 육아에 대해서도 온갖 간섭을 하셨어요. 아이를 너무 자주 안아주면 버릇 나빠진다. 밤에 울어도 그냥 둬야 해. 이유식은 너무 일찍 시작하는 거야. 제가 육아서를 보면서 하면 책으로 애 키우냐? 고 비웃으셨어요. 가장 상처받았던 건 제가 아이를 돌보는 방식을 전면 부정하신 거예요. 엄마가 이렇게 하니까 애가 말을 안 듣는다. 내가 키워야 제대로 될 것 같다. 심지어 아이가 아플 때도 제 탓으로 돌리셨어요. 엄마가 제대로 안 챙겨줘서 아픈 거야. 이런 말들을 매일매일 들으니까 저도 자신감을 잃게 되더라고요. 정말 내가 엄마 자격이 없는 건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때 정말 원망스러웠습니다. 시어머니보다도 남편이요. 왜 부인을 지켜주지 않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남편에게 하소연하면 항상 같은 대답이었어요. 어머니 성격이 원래 그러시니까 참아달라. 좀 더 이해해줘. 어머니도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야. 결국 저는 혼자였어요. 내 편은 아무도 없었죠. 아이들이 자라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이들을 완전히 본인 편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엄마는 우리 가문에 시집 온 사람이야. 너희들의 진짜 핏줄은 할머니지. 아이들 앞에서 대놓고 이런 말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저만 모르게 아이들에게 용돈을 주고 맛있는 것을 사주며 회유했죠. 하지만 정말 견디기 힘들었던 건 아이들 앞에서 저를 모독하신 거예요. 너희 엄마는 요리도 못해. 할머니가 해주는 게 제일 맛있지? 엄마는 게을러서 집도 더럽게 해. 할머니가 치워줘야 해. 너희 엄마는 머리가 나빠서 공부도 못 가르쳐줘. 아이들 앞에서 이런 말들을 매일 하셨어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할머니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라고 했지만 점점 할머니 편을 들기 시작했어요. 더 충격적인 일도 있었어요. 제가 아이를 혼내면 시어머니가 뒤에서 엄마가 너희를 미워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엄마는 너희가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엄마는 할머니보다 너희를 덜 사랑해. 이런 말들을 들은 아이들이 저에게 와서 묻는 거예요. 엄마, 우리가 없었으면 좋겠어? 엄마는 할머니보다 우리를 덜 사랑해? 그때마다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설상가상으로 시어머니는 아이들의 교육에도 간섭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아이들에게 할머니께 인사드려라고 하면 인사는 억지로 시키는 게 아니야 라고 하시면서 아이들에게는 엄마가 강요하니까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이들 숙제를 봐주려고 하면 엄마는 공부를 못했으니까 할머니가 봐줄게라고 하셨어요. 심지어 아이들이 저에게 사랑해라고 말하면 엄마에게만 사랑한다고 하면 할머니는 어떡하니? 라고 하셨죠. 아이들의 마음을 완전히 갈라놓으시는 거였어요. 결국 아이들도 저보다는 할머니 편을 들기 시작했어요. 엄마는 왜 맨날 할머니한테 그렇게 대해? 할머니가 우리를 더 예뻐해 주시는데 엄마보다 할머니가 더 좋아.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아이의 첫돌 때였어요. 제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첫돌상을 보시더니 시어머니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라고 하시면서 모든 걸 다시 차리시는 거예요. 며느리가 차린 건 운이 없어. 할머니가 다시 해야 해. 그러면서 제가 준비한 돌잡이 용품들도 모두 바꾸셨어요. 더 기가 막힌 건 아이가 돌잡이에서 연필을 잡았는데 시어머니가 다시 해라고 하시는 거예요. 연필 말고 다른 걸 잡아야 해. 공부만 하는 애가 되면 안 돼. 결국 아이가 시어머니가 원하는 걸 잡을 때까지 계속 다시 하게 하셨어요. 그 모든 과정을 보면서 저는 완전히 무력감을 느꼈어요. 내 아이의 첫 돌인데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으니까요. 사진도 마찬가지였어요. 가족 사진을 찍을 때 저는 항상 구석에 서게 하시고 시어머니는 중앙에 서셨어요. 할머니가 중앙에 서야 복이 온다는 게 이유였죠. 아이들과 단둘이 찍는 사진도 방해하셨어요. 할머니도 같이 찍어야지라고 하시면서 항상 끼어드셨거든요. 설상가상으로 시어머니는 저희 경제권까지 간섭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의 월급 통장을 본인이 관리하겠다고 하면서 저에게는 생활비만 조금씩 주셨거든요. 며느리가 돈을 많이 만지면 마음이 나빠진다는 게 이유였죠. 심지어 제가 친정에서 받은 용돈도 관리하시려고 했어요. 가정의 돈은 모두 시어머니가 관리하는 게 맞다면서요. 그렇게 10년, 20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그저 참고 또 참았어요. 아이들 때문에, 그리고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요. 하지만 그 참음은 저를 점점 무너뜨렸어요. 자존감은 바닥까지 떨어졌고 우울증까지 찾아왔죠. 그러다 1990년대 중반 큰 전환점이 왔습니다. 남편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어느 정도 여유가 생겼거든요. 그때 시어머니가 제안을 하셨어요. 앞으로 땅값이 많이 오를 거라더라. 우리 가족 명의로 땅을 좀 사두자. 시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후라 시어머니는 본인 명의로는 대출을 받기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부부와 아이들 명의를 모두 활용해서 토지를 구입하자고 하신 거죠. 남편은 어머니 말씀이 맞다며 적극 동조했고 결국 저희는 여러 필지의 땅을 샀어요. 제 명의로도 꽤 큰 땅이 들어갔죠. 명의만 빌려주는 거야. 나중에 다 정리해줄게. 시어머니의 이 말을 그대로 믿었던 저는 정말 순진했습니다. 몇 년 후 정말로 땅값이 많이 올랐어요. 시어머니는 일부 땅을 팔아서 꽤 큰 돈을 만드셨죠. 그런데 문제는 그 돈을 모두 본인 명의로 보관하시면서 저희에게는 한 푼도 주지 않으신 거예요. 투자는 내가 했으니까 수익도 내 것이다라고 하시더라고요. 2000년대 들어서면서 더 큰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시어머니가 나이가 들면서 더욱 고집스러워지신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시누이에게서 충격적인 전화가 왔습니다. 언니, 엄마가 언니 명의 땅을 팔려고 하시는데 알고 계세요? 뭐라고요? 제 명의 땅을요? 급하게 등기소에 가서 확인해보니 정말이었어요. 시어머니가 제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를 몰래 만들어서 매매 계약을 진행하고 계신 거였죠. 당장 시어머니께 따졌어요. 어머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제 땅을 왜 마음대로 파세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대답은 더욱 황당했어요. 그 땅이 내 거라고. 웃기지 마라. 내 돈으로 산 땅인데 명의만 내 걸로 해둔 거지. 내가 필요해서 파는 건데 왜 간섭이야? 그래도 제 명의인데 저한테 허락도 없이. 허락? 며느리 주제에 시어머니한테 허락을 받으라고. 이런 배은망덕한 년을 봤나. 그때 깨달았어요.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저를 이용만 할 생각이었구나. 남편에게 이 사실을 말했지만 남편의 반응은 예상대로였어요. 어머니가 키워주신 거나 마찬가지잖아. 그 정도는 해드려야지. 당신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이건 사기예요. 명백한 범죄라고요. 어머니를 범죄자 취급하다니. 당신도 참 지나쳐. 남편마저 시어머니 편을 드는 걸 보고 정말 절망했어요. 50년 동안 이 가정을 위해 희생했는데 결국 저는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제 명의 땅을 팔아서 받은 돈으로 시누이 아들의 결혼 자금을 대주신 거예요. 손자 결혼시키는 게 어디 쉬운 일이야. 이런 때 가족이 도와야지. 가족? 저는 가족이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그때부터 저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법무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아봤죠. 명의신탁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증거가 부족해서 소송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희망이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다른 땅들도 비슷한 방식으로 처리하려고 한다면 그때는 명백한 증거를 잡을 수 있을 거라는 거였죠. 그 후 몇 달 동안 저는 철저히 준비했어요. 시어머니의 모든 행동을 관찰하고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문서들을 복사해뒀죠. 가장 먼저 한 일은 신뢰할 만한 법무사를 찾는 것이었어요. 몇 군데를 상담받아 보니 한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머님, 현재로서는 명의신탁으로 보기 어려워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직접 본인 소유라고 인정하는 발언을 녹음하신다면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획을 세웠어요. 시어머니의 본심을 드러내는 거였죠. 첫 번째 기회는 추석 때였어요. 시어머니가 온 가족 앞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땅을 사둔 덕분에 우리 가문이 이렇게 든든하지. 요즘 같은 세상에 부동산 없으면 어디 살겠어? 저는 일부러 물어봤어요. 어머니, 그런데 그 땅들 명의는 저희 것인데요. 명의가 뭐가 중요해? 내 돈으로 산 건데. 너희는 이름만 빌려준 거지. 그때 시누이가 끼어들었어요. 엄마, 그래도 명의자가 실소유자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명의야 세금 때문에 이것저것 따져서 한 거고 실제 주인은 나지. 이 대화를 모두 녹음했어요. 하지만 법무사는 좀 더 명확한 증거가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기회는 시어머니가 또 다른 땅을 처분하려고 할 때였어요. 이번에는 아들명의 땅이었는데 시어머니가 제게 인감도장을 가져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 제 인감도장이 필요하세요? 아들 땅 파는데 부인 도장도 있어야 한다더라. 그런데 어머니가 왜 파세요? 남편 동의는 받으셨어요? 동의? 내 땅인데 무슨 동의가 필요해? 그냥 명의만 아들 걸로 해둔 거야. 이때부터 시어머니의 말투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점점 본심을 드러내시는 거였죠. 세 번째 결정적 순간은 시누이와의 전화 통화에서였어요. 시어머니가 시누이에게 하시는 말을 우연히 들었는데, 그래, 며느리들 명의로 해둔 땅들 다 내 거야. 내가 계획 세워서 산 거니까 그것들 팔아서 너희 애들 대학 등록금까지 다 해결해 줄 거야. 엄마, 그래도 형수들한테 미안하지 않아요? 뭐가 미안해? 우리 가문 재산을 내가 관리하는 건데 며느리들이 뭘 안다고. 이 통화를 완전히 녹음했어요. 이제 결정적 증거가 생겼죠. 하지만 가장 확실한 증거를 잡기 위해 한 번 더 기회를 기다렸어요. 그리고 드디어 기회가 왔어요. 시어머니가 또다시 남편 명의 땅을 팔려고 하시면서 이번에는 대놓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번에는 큰 돈이 들어와. 시누이 딸 유학비도 보내야 하고 아들 결혼 자금도 마련해야 해. 어머니, 그 땅들은 저희가 대출받아서 산 거예요. 어머니 돈이 아니라고요. 뭐? 너희가 산 거라고? 웃기지 마라. 내가 보증 안 서줬으면 대출도 못 받았을 거면서 애초에 내 계획으로 산 거야. 이때다 싶어서 준비해둔 녹음기를 작동시켰어요. 그럼 어머니는 저희 명의 땅들을 모두 어머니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당연하지. 내 계획대로 산 땅들인데 명의만 너희 걸로 해둔 거고 실제 주인은 나야. 그럼 지금까지 저희한테는 왜 거짓말을 하신 거예요? 명의만 빌려준다고. 거짓말? 내가 언제 거짓말을 했다고. 명의 빌려준다는 게 소유권까지 넘겨준다는 뜻이야? 너희가 멍청해서 그렇게 이해한 거지. 그럼 처음부터 저희를 속인 거네요. 속였다고. 내가 투자 계획 세우고 내가 관리하고 내 책임 하에 운영하는 건데 뭘 속였어? 너희는 그냥 명의만 빌려준 거야. 어머니, 그럼 앞으로도 저희 동의 없이 마음대로 처분하실 거예요? 당연하지. 내 재산인데 왜 너희한테 허락을 받아? 며느리 주제에 완벽한 자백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완전히 흥분하신 상태에서 모든 것을 털어놓으셨죠. 어머니, 혹시 다른 가족들도 알고 있나요? 이게 어머니 소유라는 것을? 물론이지. 시누이도 알고 아들들도 다 안다고. 우리 가문 재산을 내가 관리하는 거야. 이 순간 저는 확신했어요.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다고. 다음 날 저는 법무사와 함께 시어머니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녹음 파일을 들려드렸죠. 시어머니 얼굴이 새파래지더라고요. 이게 뭐야? 언제 녹음을 했어? 법무사가 차분하게 말씀하셨어요. 어머님께서 직접 인정하신 내용들이네요. 명의 신탁이 아니라 본인 소유라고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이걸로 충분히 사기죄를 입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팔아서 받으신 돈도 모두 반환하셔야 해요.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나시더라고요. 사기죄? 내가 사기꾼이라고? 내 돈으로 산 땅인데. 그래요, 어머니. 바로 그거예요. 어머니는 계속 본인 돈으로 샀다고 하시는데 실제로는 저희 명의로 저희가 대출받아서 산 거잖아요. 법무사가 서류를 꺼내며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보세요. 이 모든 토지 매입 계약서에는 대출자가 며느리분과 아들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어머님은 보증인일 뿐이에요. 보증인이면 어때? 내가 계획 세운 거야. 계획을 세우신 것과 법적 소유권은 별개입니다. 더욱이 어머님께서는 며느리분에게 명의만 빌려주는 것이라고 거짓 설명을 하셨죠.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까지 무단으로 처분하신 재산의 피해 보상을 해주시는 것이고, 두 번째는 형사고발을 당하시는 겁니다. 사기죄, 문서 위조죄로요. 이때 시어머니가 갑자기 제게 달려들 듯 소리쳤어요. 너, 내가 이런 짓을 하다니. 50년 동안 키워준 은혜를 이렇게 갚는 거야? 저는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어머니, 50년 동안 저를 키워주셨다고요? 50년 동안 저를 부려먹고 괴롭히신 것 말고 언제 저를 챙겨주셨나요? 내가 언제 너를 괴롭혔어? 매일매일이었죠. 임신했을 때도 아이를 낳았을 때도 아픈 때도 한 번도 저를 사람 취급해 주신 적이 없어요. 그건 며느리 교육이었어. 교육이요? 새벽 5시에 깨워서 청소시키고 아픈데도 요리하라고 하고 아이들 앞에서 모욕 주는 게 교육이었다고요? 법무사가 중재에 나섰어요. 일단 감정적인 얘기는 뒤로 하고 현실적인 해결 방안을 논의해 보시죠. 시어머니가 주저앉으면서 울기 시작했어요. 내가 어디서 그런 돈을 구해? 집 한 채가 전부인데. 그럼 집을 파셔야죠. 집을 팔면 난 어디서 살아? 그건 어머니가 생각하실 문제예요. 다른 사람의 재산을 훔쳐서 본인 용도로 쓰셨으니까요. 이때 남편이 들어왔어요. 급한 연락을 받고 온 거였죠. 상황을 듣더니 남편도 당황하더라고요. 어머니, 설마 정말 그러신 건 아니죠? 아들아, 엄마를 믿어라. 인연이 엄마를 모함하는 거야. 법무사가 녹음 파일을 다시 틀어주었어요. 남편이 듣고 나서는 완전히 말을 잃더라고요. 어머니, 이게 정말 어머니 목소리네요. 아들아, 어머니, 이건 명백한 사기예요. 우리를 속이신 거잖아요. 시어머니가 이번에는 남편에게 매달렸어요. 아들아, 엄마가 너희 잘 되라고 한 일이야. 가문을 일으키려고. 가문을 일으킨다면서 우리 명의로 사기를 치셨어요. 이게 가문을 위한 일이에요. 시어머니가 완전히 무너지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법무사가 최종 통보를 했어요. 일주일 드릴게요. 일주일 안에 피해 보상 방안을 가져오시거나 아니면 형사 고발을 진행하겠습니다. 얼마나 내야 해? 지금까지 무단으로 처분하신 땅들의 현재 시세로 계산하면 약 15억 정도 됩니다. 15억? 그런 돈이 어디 있어? 그럼 어머님 소유의 모든 재산을 정리하셔야죠. 집, 땅, 예금 모두요. 시어머니는 그제서야 자신이 얼마나 큰 일을 저질렀는지 깨달으신 것 같았어요. 나는 그냥 가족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라면 솔직하게 말씀하셨어야죠. 속이고 빼돌린 건 가족을 위한 게 아니라 본인을 위한 거예요. 그 후 일주일 동안 시어머니는 여기저기 뛰어다니셨지만 결국 돈을 구할 수 없었어요. 어쩔 수 없이 본인 명의의 집과 나머지 땅을 모두 내놓으셔야 했죠. 그 과정에서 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시어머니가 시누이에게도 비슷한 거짓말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엄마, 그럼 우리 애들 대학 등록금은 어떻게 해요? 미안하다. 이제 엄마가 도와줄 수 없을 것 같다. 시누이도 그제서야 어머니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된 거죠. 가족들 모두 시어머니에게 속아왔던 거였어요. 결국 시어머니는 본인 명의의 모든 재산을 처분해서 저희에게 피해 보상을 하셔야 했어요. 50년 동안 모아온 재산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거죠. 지금 시어머니는 시누이 집에서 눈치를 보며 살고 계세요. 하지만 그 과정도 순탄하지 않았어요. 시누이가 처음에는 어머니를 받아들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담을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언니, 엄마가 우리 집에 오신 지 6개월이 됐는데 솔직히 힘들어요. 시누이에게서 온 전화였어요. 엄마가 계속 옛날 이야기만 하시고 본인이 억울하다고만 하세요. 그리고 집안일도 간섭하시고. 그럼 어떻게 할 건데? 사실 남편이 불만이 많아요. 장모님이 와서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다고. 아이러니하게도 시누이는 어머니를 그리 달가워하지 않게 된 거죠. 이제 와서 짐이 되는 어머니라는 소리까지 나오더라고요. 더 안타까운 건 시어머니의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신 거예요. 평생 권위적으로 살아오시던 분이 갑자기 모든 걸 잃고 나니 정신적 충격이 컸던 것 같아요. 얼마 전에는 시누이를 통해서 이런 소식도 들었어요. 시어머니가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신다고. 언니, 엄마가 자꾸 예전 일만 기억하려고 해요. 땅 팔았던 일은 기억 못하시고 자기가 피해자라고만 하세요. 가끔은 연민의 감정이 들기도 해요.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50년 동안 당한 일들을 생각하면 이게 자업자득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남편은 처음에는 저를 원망했어요. 당신 때문에 어머니가 이렇게 되셨다고 하면서 며칠 동안 말도 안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남편의 생각도 바뀌었어요. 시어머니가 다른 가족들에게도 거짓말을 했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부터요. 당신 말이 맞았어. 어머니는 우리 모두를 이용한 거였어. 그리고 지금은 제 선택이 옳았다고 인정해요. 당신이 50년 동안 참은 게 기적이야. 나도 어머니 편만 들었던 게 미안해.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처음에는 할머니가 불쌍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상황을 자세히 설명해주니 이해하더라고요. 엄마가 50년 동안 고생한 거구나. 할머니가 너무 심하셨네. 특히 딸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나는 절대 그런 시어머니 안 될 거야. 그리고 누가 나를 그렇게 대하면 참지도 않을 거야. 그 말을 듣고 정말 뿌듯했어요. 제 경험이 다음 세대에는 반복되지 않을 거라는 희망이 보였거든요. 요즘 저는 정말 자유로워요. 70세가 되어서야 진정한 해방을 맛보게 된 거죠. 시어머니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명절 때마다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고 제 의견을 당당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어요. 친구들이 물어봐요. 후회 안 해? 그래도 가족인데. 저는 이렇게 답해요. 진정한 가족이라면 서로 존중해야 하는 거예요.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하는 건 가족이 아니라 착취죠. 가끔 시어머니에 대한 소식을 듣기도 해요. 건강이 더 나빠지셨다거나 시누이 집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계신다거나 그럴 때마다 복잡한 감정이 들어요. 미안하다기보다는 안타깝다는 느낌이요. 만약 시어머니가 처음부터 솔직하고 공정하게 대해주셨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인생은 되돌릴 수 없는 거니까요. 각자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거죠. 여러분, 특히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째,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당하는 억압과 착취를 절대 참지 마세요. 나이가 들수록 더 당당해져야 해요. 둘째, 증거를 남기세요. 감정에만 의존하지 말고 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준비를 하세요. 셋째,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넷째, 죄책감을 느끼지 마세요. 정당한 권리를 찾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언제라도 변화는 가능해요. 저는 70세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사건 이후에도 후일담이 더 있어요. 약 1년 후 시누이에게서 또 연락이 왔어요. 언니, 엄마가 요양원에 들어가시게 됐어요. 요양원에요? 네, 치매가 심해지셔서 우리 집에서는 더 이상 돌볼 수가 없어요. 시어머니의 요양원비는 기초생활수급자 지원으로 해결된다고 하더라고요. 평생 남에게 의존하는 걸 그토록 싫어하시던 분이. 그리고 몇 달 전에는 더 놀라운 소식을 들었어요. 시어머니가 요양원에서 다른 어르신들께 자랑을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큰며느리가 참 똑똑해. 나를 속이려던 사기꾼들을 혼내줬어. 본인이 저지른 일을 완전히 잊어버리시고 오히려 제가 본인을 도와준 것처럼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 시누이가 전해준 말로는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법무사까지 데려와서 나쁜 사람들을 쫓아냈다고 하신다네요. 이 소식을 듣고 어떤 감정이 들었는지 아세요? 분노도 아니고 슬픔도 아니고 그냥 허무함이었어요. 50년 동안의 갈등이 결국 이렇게 기억 속에서 뒤바뀌다니. 하지만 한편으로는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적어도 시어머니는 지금 평안하게 계시니까요. 비록 현실과는 다르지만 본인만의 세계에서는 행복하실 거예요. 그리고 저에게는 더 중요한 일들이 생겼어요. 첫째, 손주들과의 관계예요. 시어머니가 없어지니까 아이들도 저에게 더 편하게 다가와요. 할머니, 요리 배우고 싶어요. 할머니, 옛날 이야기 해주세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행복해요. 진짜 할머니가 된 기분이에요. 둘째, 새로운 취미생활이에요. 70세에 서예를 시작했어요. 평생 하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어서 못했던 일이죠. 매주 문화센터에 나가서 다른 어르신들과 어울리며 배우고 있어요. 셋째, 봉사활동이에요. 비슷한 상황에 있는 며느리들을 위한 상담 봉사를 하고 있어요. 제 경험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선생님 같은 분이 있어서 용기가 나요. 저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볼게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보람을 느껴요. 넷째, 남편과의 관계도 많이 좋아졌어요. 시어머니라는 거대한 벽이 사라지니까 남편도 저를 진짜 파트너로 보기 시작한 거예요. 여보, 미안해. 그동안 당신 편을 들어주지 못해서 이제라도 알아줘서 고마워요. 요즘에는 둘이서 여행도 다니고 문화생활도 함께 즐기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에요. 70세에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주변에서는 나이가 몇인데 그런 일을 했냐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답해요. 나이가 많으니까 더 당당할 권리가 있는 거 아닌가요? 젊었을 때는 참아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가정 평화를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달은 건 진정한 평화는 정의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불의를 참는다고 평화가 오는 게 아니라 불의를 바로잡아야 진짜 평화가 온다는 걸 알게 됐어요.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특히 저처럼 오랫동안 참아온 분들께. 첫째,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의에는 시효가 없어요. 70세든 80세든 당당히 목소리 내세요. 둘째, 가족이라는 이름에 속지 마세요. 진짜 가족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사람들이에요. 일방적으로 희생을 강요하는 건 가족이 아니라 착취예요. 셋째, 증거를 남기세요. 감정적으로만 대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증거를 모으세요. 그래야 정당한 권리를 찾을 수 있어요. 넷째, 혼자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법무사든 변호사든 상담사든 도움을 요청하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다섯째, 죄책감을 갖지 마세요. 정당한 일을 하는 건데 왜 미안해해야 해요? 오히려 당당해야 해요. 여섯째, 용서는 상대방이 진심으로 뉘우칠 때 하는 거예요. 무조건적인 용서는 미덕이 아니라 방조예요. 일곱째, 나이는 핑계가 될 수 없어요. 나이가 들어서 이제 그만이 아니라 나이가 들었으니까 더 당당하게 해요. 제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용기를 내시길 바라요. 인생은 언제라도 역전시킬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정의는 나이를 가리지 않으니까요. 저는 70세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당신의 인생은 당신 것이에요. 누구도 당신의 인생을 함부로 할 권리는 없어요. EPILOGUE 마이너스 진짜 가족의 의미 70-75분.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마지막 이야기가 있어요. 지난주에 있었던 일이에요. 손녀가 저에게 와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할머니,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할머니가 젊었을 때 정말 힘들었다면서요? 순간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막막했어요. 아직 어린 손녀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손녀가 계속 말하는 거예요. 할머니, 그때 정말 속상하셨죠? 할머니가 우리에게는 항상 웃으면서 다정하게 해주시는데 그런 할머니를 누가 괴롭혔다니 상상이 안 돼요. 그 순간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이 작은 아이가 저의 마음을 이렇게 헤아려 주다니. 할머니, 이제는 행복하시죠? 우리가 할머니를 지켜드릴게요. 그때 깨달았어요. 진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마음이구나. 50년 동안 혈연이라는 이름으로 저를 괴롭힌 사람이 있었지만 지금 제 곁에는 진심으로 저를 사랑하고 이해해주는 진짜 가족들이 있더라고요. 남편도 많이 변했어요. 요즘에는 제가 피곤해 보이면 쉬어라고 하고 제 의견을 물어보고 존중해줘요. 여보, 그동안 정말 미안했어. 이제라도 알아서. 50년 만에 처음 들어본 진심 어린 사과였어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제는 저를 진짜 엄마로, 진짜 할머니로 대해줘요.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는 저희가 엄마를 지켜드릴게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아, 내가 70년을 살아온 이유가 여기 있구나 싶어요. 요즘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인생은 마라톤이야. 끝까지 달려봐야 알아. 시어머니는 중간에 포기했지만 저는 끝까지 달렸어요. 그래서 이런 아름다운 결승선을 맞이할 수 있었던 거죠. 가끔 시어머니가 생각나요. 요양원에서 혼자 계실 때 외로우실 텐데. 하지만 그것도 본인이 선택한 길이에요. 사랑으로 가족을 품을 수도 있었는데 권력으로 지배하려고 하셨으니까요. 저는 다릅니다. 제 손주들에게는 할머니가 얼마나 따뜻하고 든든한 존재인지 보여주고 싶어요. 며느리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아들이 결혼하면 저는 며느리를 제 딸처럼 아껴줄 거예요. 제가 받지 못한 사랑을 며느리에게는 듬뿍 주고 싶어요. 그게 진정한 어머니, 진정한 시어머니의 모습이니까요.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랑이에요. 권력도 돈도 체면도 모두 사라져요. 하지만 사랑은 영원해요. 저는 70세에 이 진리를 깨달았어요. 늦었지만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사랑하세요. 지금이라도 용서하세요. 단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에게만요. 지금이라도 행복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것입니다. 누구도 여러분의 행복을 빼앗을 권리는 없어요. 당당하게 사세요. 아름답게 사세요. 사랑하며 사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가장 아름다운 복수는 행복한 삶을 사는 거예요. 저는 지금 정말 행복해요. 70세의 나이에 찾은 이 행복을 여러분도 반드시 찾으시길 바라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받는 사람이 되시길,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시길 바라요. 오늘도 내일도 늘 행복하세요.